안녕하세요. 저는 결혼 삼 년차 무자녀 주부입니다. 저와 남편은 나이 차이가 일곱 살 납니다. 남편은 제가 대학생 때 친하게 지냈던 언니의 소개로 만나게 되었어요. 이미 대학교를 먼저 졸업한 뒤 대기업 취직에 성공했던 언니는 직장 동료였던 남편을 제게 소개시켜 주었죠. 남편의 적극적인 대시로 결국 다니던 대학교를 졸업도 못하고 결혼을 하게 되었고, 여자는 집에서 집안일을 해야 한다는 남편의 말에 제대로 된 사회생활도 못해보고 전업주부가 되었습니다. 티비를 보다가 가끔씩 나오는 퀴즈 문제를 틀리면 넌 가방끈이 짧아서 안 돼? 라고 말하거나 회식으로 술에 떡이 돼서 집에 늦게 들어오는 걸 나무라면 넌 회사를 안 다녀봤으니까 이것도 일의 연속인 걸 몰라서 그런다고 되려 저에게 면박을 주거나 했어요. 자기 때문에 포기한 제 삶인데도 그런 부분을 전혀 존중해주지 않았죠. 저에 대한 것들은 어느 정도 참을 수 있지만 최근 정말 저를 너무 화가 나게 한 일이 있어서요. 제가 삼 년 동안 참았던 울분을 터트린 얘기를 써보려고 해요. 저처럼 결혼하신 분들은 모두 공감하실 거예요. 거리가 멀던지 가깝던지 간에 엄마를 만나러 친정에 가는 건 정말 즐거운 일이잖아요. 하지만 저는 남편 때문에 친정에 가는 게 싫습니다. 아니, 싫어졌다고 하는 게 더 맞겠네요. 어차피 자주 가지도 못하지만 한 번 가면 남편이 아주 개진상을 떨거든요. 일단 남편은 저희 집에 도착하는 순간 방바닥과 하나가 됩니다. 방바닥에서 등이 베겼는지 사이가 조금 소원해졌다 싶으면 그 길로 소파로 기어 올라와서 소파랑 하나가 되죠. 하루 종일 누워서 저한테 리모컨 좀 가져와라, 물 좀 가져와라, 등 좀 긁어줘라. 아주 상전이 따로 없습니다. 심지어 장인어른인 저희 아버지가 퇴근하고 들어오셔도 누워서 인사를 하는 둥 마는 둥 해요. 누운 채로 고개만 휙 돌려서 오셨어요 라고 말 한마디 던지는 게 남편의 인사법이죠. 어디서 배운 예의 범절인지 아주 장인어른과 장모를 대놓고 무시하는 거죠. 그래도 저희 부모님은 그런 남편을 아들이다 생각하시고 평소에 얼마나 피곤하면 그렇겠냐며 최대한 싫은 소리 안 하시려고 하시고 그런 모습도 제 남편이라고 이해해 주시려고 하시는데 저는 그마저도 너무 죄송스럽고 이런 작자가 남편이라는 게 부끄럽고 몸둘 바를 모르겠더라고요. 저보고는 가방끈이 짧다며 경제권도 가져갔고 집에만 있으면서 돈 쓸 일이 뭐가 있냐며 얼마 되지도 않는 걸 용돈이라고 주는 게 전부거든요. 집에서 새는 바가지 밖에서도 샌다는 옛말 틀린 거 하나 없는 거죠. 그런데 결국 이번 저희 엄마 생신 때 사단이 나고 말았어요. 정말 또 생각하니까 열받네요. 저는 친정이든 시댁이든 어른들을 만날 때면 항상 식사 정도는 대접하려고 해요. 그러면 남편은 정말 무슨 임금님 수라상을 대접하는 것도 아닌데 온갖 생색을 혼자 다 냅니다. 밥을 먹으면서도 밥값이 너무 비싸다, 값에 비해 맛이 없다, 돈이 아깝다 등등.
단 한 번을 먹는 사람 마음 편하게 먹게 하는 법이 없어요. 심지어 집에 돌아와서도 며칠 동안 음식값 얘기를 하고 다닙니다. 그러던 중 어느 날 저희 어머니 생신이셨어요. 저희 친정 근처에 돼지갈비집이 새로 오픈을 했더라고요. 그래서 어차피 잘 챙겨드릴 형편도 못 되고 하니까 제가 우리 새로 생긴 고깃집이니까 한번 가보자고 했어요. 그러자 남편이 별말 없이 고깃집으로 차를 몰더라고요. 뭐 소갈비도 아니고 돼지갈비니까 장모님 생신인데 얼마든지 사 먹을 수 있는 거 아닌가요? 참고로 바로 얼마 전이었던 시어머니 생신 때는 소갈비를 사드렸어요. 그런데 들어가자마자 남편이란 작자가 메뉴판은 보지도 않고 저희 부모님께 무얼 드시고 싶으신지 여쭤보지도 않고 바로 종업원을 불러서 물냉면 네 개를 시키더군요. 주문을 받은 직원도 눈을 동그랗게 뜨면서 좀 당황한 눈치였고 저는 너무 창피하고 분하고 만감이 교차하면서 눈물이 나는데 차마 친정 부모님 앞에서 이런 모습을 보여드리기는 싫어서 입술을 깨물고 허벅지를 꼬집어가며 간신히 참았습니다. 후루루룩 소리가 들려서 고개를 돌려보니 남편은 그 와중에 돼지 새끼 마냥 냉면을 처먹어대더군요. 무슨 맛인지도 모르겠는 그 냉면을 눈물과 함께 삼키는데 도무지 이런 인간하고는 못 살겠다라는 생각만 들었어요. 다음날 점심때 저 혼자 다시 부모님 모시고 식사 대접해드리고 왔어요. 아무 말씀 없이 엄마가 제 손을 꼭 잡으시면서 눈물을 훔치시더군요. 너무 마음이 아팠습니다. 아니, 정말 찢어지는 것 같았습니다. 집에 돌아와 어떻게 남편에게 복수를 하나 생각하며 달력을 보니 때마침 조금 있으면 저희 휴가 날짜더라고요. 보나마나 남편은 당연히 시댁으로 가자고 할 게 뻔했죠. 왜냐하면 저희는 결혼 삼 년 내내 시댁으로 휴가를 갔거든요. 맨날 하는 말이 성수기에 피서지 가봐야 사람만 많고 돈만 쓰고 집 근처에서 만 원 주고 먹을 거 거기로 가면 오만 원은 내야 한다고 어쩌고저쩌고 하면서 남편이 고집을 피웠기 때문에 이젠 다른 데 가자고 말하기도 짜증나거든요. 아니나 다를까 이번 여름 휴가도 당연히 시댁으로 갔어요. 전 시댁에 도착하자마자 챙겨온 추리닝으로 옷을 갈아입고 남편이 친정에서 했던 그 모습 그대로 거실 바닥에 누웠습니다. 옆으로 누워서 과자를 먹으며 킬킬거리며 티비를 보기 시작했어요. 시어머님이 저를 벙찐 표정으로 바라보시다가 또 뭐하니? 저녁 준비 안 하니? 라고 물어보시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제가 왜요? 여기 제 집도 아니고 저 손님이에요. 저 여기 쉬러 온 거예요. 라고 대답했죠. 그리고선 미친 척 계속 누워서 티비만 봤습니다. 다들 처음 보는 제 모습에 어찌할 바를 몰라 쳐다만 보더라고요. 그 모습을 보는 저도 심장이 벌렁벌렁거리는데 한편으로는 이 상황이 스릴 있고 은근히 재밌더라고요. 그렇게 한 한두 시간쯤 지났을 무렵 제가 어머니 제가 맛있는 저녁 사드릴 테니까 오늘은 그냥 나가서 먹어요라고 했어요. 그렇게 시부모님을 모시고 근처에 있는 돼지갈비집으로 향했습니다. 당연히 저도 똑같이 선수쳐서 종업원부터 부르고 곧바로 물냉면 네 그릇을 주문했어요. 시어머니가 갈비도 시켜야지 라고 하시길래 어머니, 여기 갈비가 얼마나 비싼 줄 아세요? 그냥 냉면만 드세요. 라고 말했습니다. 친정 엄마 생일 때 먹은 냉면은 무슨 맛인지도 모르겠고 눈물만만 났는데 이번에 먹은 냉면은 그렇게 시원하고 맛있더라고요. 고깃집 냉면이 이렇게 맛있는 줄 처음 알았네요. 시댁으로 돌아오자마자 아무 소리도 듣고 싶지 않아서 씻지도 않고 옷 갈아입고 불 끄고 누워 자버렸네요. 옆에서 남편이 개소리를 씹으려대는 것 같았는데 무시해버렸어요. 다음 날 아침 남편은 동네 친구들하고 당구 치러 간다고 홀랑 나가버리고 전 어제와 마찬가지로 또 거실에 누워서 티비를 보기 시작했어요. 부엌에서 시어머니가 아침상을 준비하시는 것 같았는데 못 들은 척하고 버텼네요. 그러고 있으니 이번에는 시어머니가 청소기를 들고 나오시길래 또 저는 못 본 척 핸드폰만 하고 있었어요. 그러자 결국 시어머니가 저한테 너는 여기 밥 처먹고 자빠져 있으려고 왔냐며 소리를 지르시더라고요. 그래서 네, 어머니, 저 여기 쉬러 온 거라니까요? 라고 하면서 청소기 돌리시는 시어머님을 피해 소파 위로 올라갔습니다. 시어머님은 얼굴이 빨개져서 씩씩대고 계시고 때마침 남편이 돌아왔어요. 어머님이 남편을 보자마자 막 뭐라 뭐라 소리를 지르시길래 저는 남편한테 으이구, 효도 좀 해라. 니네 엄마 속 좀 썩이지 말고 너 그러다 엄마 아빠 돌아가시면 어떡하려고 그래? 이랬어요. 이 말은 남편이 맨날 저한테 하는 단골 대사거든요. 그랬더니 시어머님이 저보고 그따위 말은 어디서 들어왔냐고 시부모한테 니네 엄마 아빠가 뭐냐고 욕을 하시길래 바로 시어머니한테 어머님 아들이 맨날 저한테 하는 말인데 그래서 전 어머님한테 배운 건 줄 알았어요 라고 쏴붙여버렸어요. 남편이 심각성을 느꼈는지 너 도대체 왜 그러냐고 당장 짐 싸서 일단 집으로 가자고 집에 가서 얘기하자고 하는데 내가 왜 휴가도 안 끝났는데 왜 벌써 집에 돌아가냐? 그리고 휴가 끝나면 너랑도 끝이니까 그런 줄 알아. 라고 다 쏟아부어 버렸어요. 제 눈에서 눈물 나는 건 괜찮아요. 하지만 제 부모님 눈에 눈물 나게 만드는 사람은 그 누구도 도저히 용서할 수 없어요. 그래서 이 사람하고 더 늦기 전에 이혼하고 당분간 친정 부모님하고 여행도 다니며 삼 년간 못한 달러를 좀 하려고요. 끝마치지 못한 대학교도 다시 들어가서 이루지 못한 학업과 제 꿈도 다시 시작하려고 해요. 모두 응원해주세요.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 더 좋은 사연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